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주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에서 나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주셨네.
예, 성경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은 지난 이천 년 동안 많은 논란이 되었던 그런 책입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요한계시록에는 많은 비유와 상징과 또 은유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해석에 있어서 뭐 이것이 맞냐 저것이 맞냐 이런 많은 논란들이 있었습니다. 심지어 이 요한계시록의 어떤 한 구절은 마치 책이 한 권 정도 나올 정도로 그렇게 많은 학자들 또 오랜 세월 동안 다양한 해석들이 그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그 인터넷 같은데 또는 뭐 유튜브 같은데 이렇게 요한계시록 이렇게 말씀들이 이렇게 나오고 또 해석한 그런 이제 영상들이 있거든요. 그런 영상을 잘 보셔야 됩니다. <laughs> 잘못 봤다가는 막 이단이나 좀 이상한 해석을 하는 그런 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또 오랜 전통적인 그런 이 계시록 해석을 우리가 봐야 바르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일 장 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 이런 말씀이 나왔어요. 그래서 장차될 일이니까 아직 이루어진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기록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 해석에 있어서 여러 가지 논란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또 다른 한편으로는 또 신비한 그런 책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 장 십구 절을 기준으로 해서 내가 본 것이라는 것이 요한계시록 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있는 일, 그것이 바로 이 장, 삼 장의 기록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장차 있을 일에 대한 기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 읽을 때 바르게 읽고 또 바르게 해석하는 기준이 두 가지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요. 첫 번째는 요한계시록의 주제가 뭐냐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주제가 뭐였죠? 일 장 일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랬습니다. 때문에 이 요한계시록의 모든 말씀은 누가 관련됐냐면 예수님과 관련돼 있어요. 예수님이 누구신가? 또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가? 또 예수님이 장차 재림하시면 이 땅에 오셔서 어떠한 심판을 하시는가? 이게 요한계시록의 내용입니다.
일 세기 말 그 교회를 향한 많은 외부로부터의 핍박과 내부의 갈등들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 로마 제국은 모든 제국의 속국들을, 식민지 나라들을 그 평화를 위해서 유화 정책을 씁니다. 그래서 그들의 종교도 인정하고 또 그들의 문화도 다 인정을 했습니다. 그런데 점점 시간이 가면서 로마에는 로마 숭배 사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기독교에는 뭐가 있습니까? 기독교에는 유일신 사상이 있잖아요. 때문에 이 로마 숭배 정책과 이 기독교 유일신 사상이 충돌을 하게 됩니다. 특별히 이 요한 이 이 장 삼 장에 나오는 우리 초대교회 일곱 교회 나오죠. 근데 이 지역들은요, 당시 로마 제국의 아주 대표적인 그러한 도시들이었거든요. 때문에 이 도시들에는 뭐가 있었냐면 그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이 있었어요. 때문에 여기서 이 기독교 신앙과 결국은 이제 충돌이 되고, 그 일 세기 말부터 우리가 잘 아는 네로 황제가 있잖아요. 그 네로 황제로부터 해서 그 다음에 도미티안 황제 이후로 계속 대략 한 이백오십 년 이상 기독교가 어마어마한 핍박을 이제 받게 되죠. 때문에 당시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냐면 계시였습니다. 이 계시는 다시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이죠. 그들의 이 어려움과 핍박과 그 어려움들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뭔가 딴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요한 사도를 통해서 그 계시의 말씀을 당시 성도들에게 주신 내용이 바로 이 초대교회 요한계시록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의 시대를 사는 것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그 말씀을 붙잡고 이 땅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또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준비하며 여러분 승리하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삼 장은요, 세 교회가 나오죠. 우리가 앞에서 이 장에서 네 교회가 나왔습니다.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 나오고, 오늘 이 삼 장에는 사데 교회, 또 빌라델피아 교회, 또 라오디게아 교회, 이렇게 세 교회가 나오는데, 오늘 그 여섯 번째 교회인 빌라델피아 교회를 한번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 이제 칠 절부터 나오는데요. 칠 절 한번 보시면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여기 지금 칠 절에 나오는 이분이 누굴까요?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가 이르시되 팔 절을 봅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빌라델피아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가? 구체적으로 나오진 않지만 이 빌라델피아가 한 일이 있는데 그 일이 뭐냐? 작은 능력을 가지고 내 말을 지켰다. 그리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이렇게 말했어요. <clears throat> 이 빌라델피아라는 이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합성된데요. 필라라는 사랑이라는 단어와 델피아, 형제라는 단어, 이렇게 두 개가 합쳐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도시도 그 당시에 포도와 목화와 감초와 이런 주요 농산물을 많이 재배하는 그런 지역이 있는데요. 작은 아테네로 일컬어질, 일컬어질 정도로 아주 번창한 그런 지역이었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지역에 지중해성 기후죠. 다 지중해가 있으면 그 위쪽의 나라들인데, 도시들인데요. 지중해 기후가 있기 때문에 이 포도가 농사가 잘 됐다고 해요. 그래서 이 도시에는 특별히 이 포도를 이제 포도를 만들면 그것을 포도 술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술을 섬기는 신을 그렇게 이 지역에 있었다고 합니다. 술신이에요. 근데 당연히 술신을 섬기니까 어떨까요? 술을 많이 먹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 지역은 퇴폐적이고 쾌락적인 그런 어떤 아주 도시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런 지역에서 말씀을 지킨다, 내가 신앙을 지킨다, 어떨까요? 쉽지 않죠. 예를 들어 갖고 집에 막 분위기가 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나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 어때요? 힘들잖아요. 마치 그런 것입니다. 이 지역은 사람들이 다 쾌락적인 분위기고 막 흥청망청하고 막 술을 좋아하고 이런 도시인데, 이런 도시에서 내가 말씀을 지킨다. 때로는 따돌림을 받을 수도 있고 놀림을 받을 수도 있고 유별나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빌라델피아가 어떻게 했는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배반하지 않았다. 이렇게 나옵니다.
더욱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이 말은 그들의 수가 적었고 연약했다 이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끝까지 하나님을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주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이 귀한 믿음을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우리가 이 빌라델피아를 보면서 그 귀한 신앙과 믿음을 이어받고자 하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말씀을 우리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우리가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우리도 꼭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하나님이 우리의 이름 석자를 어디에 기록하실까요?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해 놓으시겠죠. 반드시 우리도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칭찬받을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을 봅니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팔 절에 배반하지 않았다 이런 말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배반하지 않았냐면 여기 보니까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들이 뭐였냐면 사단이었다 그랬죠. 그들이 와서 거짓말을 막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결국은 그들이 다 그 앞에 와서 절을 하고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이랬습니다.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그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말은 정통 유대인들을 말하죠. 지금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이방 지역에 있는 교회입니다. 근데 유대인들이 와서 뭐라고 했냐? 니네들은 구약도 모르고 니네는 여호와 하나님도 잘 모르지 않냐? 예수님만 믿는다고 다 구원받는 게 아니다. 구약의 하나님 말씀을 알아야 된다. 와서 그러는 거죠. 지금 아직 신약 성경이 기록이 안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그들이 갖고 있는 성경은 뭐냐면 구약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유대인들은 알고 있는데 이방인들은 모르죠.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와가지고 정통 유대인들이 와서 율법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십계명을 지켜야 하고 율법이 어떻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다. 아, 이런 이야기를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은 당연히 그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그들이 이야기를 들으면 아, 그런가 보다 하겠죠. 거기에 다 현혹이 되죠. 그래서 진리를 저버리고 예수님을 배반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끝까지 배반하지 아니하고 신앙의 정조를 지키고 복음의 진리를 사수했던 자들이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들을 칭찬하고 또 그들을 격려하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그 이것이 진리다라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많은 유혹들이 있거든요. 세상에 기준이 있고요. 세상에 가치가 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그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뭘 잡아야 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그 진리를 여러분 붙잡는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근데 끊임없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또 헷갈리게 하고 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상의 가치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가치 중에 뭐가 있습니까? 돈이 최고다. 이 세상의 가치잖아요. 그 돈을 악착같이 벌려고 하잖아요, 사람들이. 또 명예, 권세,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왜? 그것이 있으면 편하거든요. 더 멋져 보이고, 또 삶이 더 멋있어 보이고, 또 행복해 보이고 그렇거든요. 그러나 영원히 변함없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붙잡을 때 여기에 거기에 진정한 여러분 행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빌라델피아 교회 당시에는 그런 많은 핍박이 있던 시대였기 때문에 너무나 힘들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그 신앙과 믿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칭찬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십 절도 봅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여기 보니까 끝까지 인내했던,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던 그들을 하나님이 뭐라고 하냐면 내가 또한 너를 지켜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그래, 네가 이 말씀을 끝까지 지켰으니까 나도 너를 지켜줄게. 나도 너의 자녀를 지켜주고 너의 사업을 지켜주고 너의 가정을 지켜주고 내가 이 빌라델피아를 꼭 지켜줄게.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당시에 교회 안팎으로 많은 핍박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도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인내했다 그랬어요. 인내했다. 그래, 좀만 참자. 좀만 더 견디자. 그래, 좀만 더 기도하자. 좀만 더 기다려보자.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의 시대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뭡니까? 우리에게도 인내가 필요하거든요.
조금만 더 기도하고, 조금만 더 내가 사명의 자리를 지키고, 조금만 더 내가 참아보고, 조금만 더 내가 기다릴 때 여러분, 하나님 예비하신 그 은혜와 복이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보니까 또 이렇게 칭찬을 하셨어요. 또 이러한 은혜와 복을 약속하십니다. 내가 속히 오리니 네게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어찌 보면 이 말씀이 다 이제 비유의 말씀이긴 하지만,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그대로 이해가 되죠. 하나님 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으로 만들어주고, 또 우리의 이름을 하나님의 성전에 기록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너무나 귀한 이 축복이고 은혜이죠. 어떤 자에게 이러한 은혜를 주십니까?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자들, 인내한 자들, 또 배반하지 않은 자들, 하나님 이런 자들에게 이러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합니다. 제가 새벽에 이렇게 나오면서 아침에 이렇게 불을 켰는데 날씨가 많이 추워요. 그죠? <laughs> 근데 우리가 건물이 이게 뭐 오래된 건물이기 때문에 제가 보일러를 좀 미리 켜놓지만 그래도 켜놔도 이렇게 좀 춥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날씨가 추운데 옷을 좀 단단히 입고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야, 이 추운데 기도하러 나오는 분도 계시지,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집사님들, 우리가 새벽마다 이렇게 교회를 위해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가 연약한 이웃들 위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 믿음으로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처럼 우리가 끝까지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키고 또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을 내가 꼭 지켜서 내가 널 지켜줄게, 내가 널 지켜줄게 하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초대교회 일곱 교회에 편지하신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이처럼 읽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말씀하셨는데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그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고 또한 인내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우리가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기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지켜주마, 내가 너를 지켜주마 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 민족과 교회와 이웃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연약한 우리 이웃들 하나님 다 올려드리오니 새벽에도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마다 하나님 들으시고 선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우리 환우들을 다 보살피시고 늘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이처럼 코로나십구가 확산되어 아버지 전국적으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병상이 부족하고 의료진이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 하루속히 이 모든 감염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루속히 코로나십구가 종식되어 하나님 마음껏 하나님 귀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교회가 감염원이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혀주시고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어서 어둠의 영들이 일절 틈타지 않도록, 어둠의 질병이 틈타지 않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멀리 해외에서 <clears throat> 사역하시는 우리 귀한 선교사님들 늘 지켜주시고 선교의 열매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 저희 교회에서 후원하는 또 여러 미자립 교회와 또 하나버저 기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연말이 되어가는데 좋은 하나님 선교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버저 주님의 교회가 더 힘있게 후원하고 섬기고 도, 도울 수 있도록 늘, 늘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몸된 교회 꼭 지켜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어디 있든지 믿음으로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보호하심 도우심이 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대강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탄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이 귀한 계절에 하나님 다시 한번 어둠 가운데 빛으로 오신 주님을 기대하며 우리의 모든 연약함들 가운데 온전케 하실 주님을 기대하는 귀한 대강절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오직 하나님 영광 돌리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